상황에 맞게, 현재 여건에 맞게, 우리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그리고 상황 적합적 조직구조 이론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술과 조직구조에서 일 번 상황 적합적 이론에서 우드워드의 조직구조, 톰슨의 조직구조, 캐로우의 조직구조, 블라우드 차일드의 조직구조, 번즈의 조직구조. 자, 근데 여기에 뭐예요? 조직구조의 기본은 기술, 기술이냐 규모냐 이런 걸로 분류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그, 어, 우드워드는 기술과 복잡성을 해서 기술 능력하고 얼마나 이 그 기술을 관리, 아니, 이 단위, 이 생산을 하는데 얼마나 복잡한가를 갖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소량 생산, 뭐 대량 생산, 연속 공정 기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다. 누가? 이게 지금은 조직 구조를 하는 겁니다. 조직 구조. 문화가 아니에요. 그죠? 문화가 아니에요. 이 조직을 동기부여하고 뭐 팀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하고는 다른 조직 구조를 기술적으로 한번 접근을 한 겁니다. 조직 구조를 기술적으로 분류를 한번 해본 거예요. 기술이나 인사, 오늘은 조직, 그중에 구조, 문화 다르죠. 다른 겁니다. 톰슨의 조직 구조는 키워드가 뭐예요? 이것도 기술이에요. 톰슨까지도 상호 의존한다. 그래서 여기 이것도 또 나왔었어. 중개형, 장치형 보니까 생각나네. 집약형. 중개형, 장치형, 집약형으로 돼 있다. 결합, 상호의존성, 조직 외부의 양단을 연결. 중개형, 장치형, 집약형. 그 다음에 펠로우도 나왔네. 펠로우. 펠로우는 기술과 차원이래요. 기술. 일상적 기술, 공학적 기술, 장인 기술. 비일상적 기술. 자, 여기까지 위에는 대부분 기술이죠. 기술이 우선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예. 세, 세, 세 명은 조직 구조 내에서 기술. 우드워드는 외워야겠지. 처음에 나온 건데. 양심이 있으니까 하나 정도는 외우고. <laughs> 자, 그리고 블라우드 차일드의 조직 구조는 규모입니다. 규모. 상황 변수를 규모로 본 거예요. 규모. 규모가 크고 복잡하고 이럴 때 공식화는 높아지나 있다. 그다음에 번즈 스타크의 조직 구조는 환경입니다. 환경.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안정적인 건 기계적. 불확실한 환경에서는 무슨 구조가 좋아요? 유기적 구조가 좋다고. 이렇게 이제 조직 구조를 그런 식으로 분류를 한 겁니다.
조직구조 설계의 상황 요인 네 가지 에스에스티 요인으로 재분류. 조직, 조직구조 설계 시 상황 요인 네 가지는 전략, 규모, 기술, 환경. 전략간 연구, 전략 유형, 조직 규모, 기술. 우드워드, 아, 또 나오네. 페로, 톰슨. 여기 나왔네. 기술. 맞죠? 조직은 아까 누구였어요? 규모는? 있었죠, 하나. 하나 있었 네. 블라우스. 자, 요렇게 썼고요. 네. 번주와 스타커. 민츠버그의 조직구조, 민츠버그의 구조유형, 민츠버그, 민츠버그의 구조유형. 또 조직구조입니다. 기계적, 관리적, 민츠버그의 조직구조, 기계적, 관리적, 전문형, 분할형, 특별위원회형. 유기적 구조는 유연하고 조금 더 유연성, 외적 환경에 잘 대응할 수 있는 것. 기계적은 내부에 좀 더. 지금 조직 구조하는 거죠. 조직 구조. 그래서 또 나온 게 이제 조직 형태예요. 자, 조직 형태, 조직 구조, 조직 설계에서 조직 형태는 이거 읽어보시면 대체적으로 다 알만한 거예요. 프로젝트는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기능은 기능에 맞춰 전문적 지식이나 이렇게 해서, 매트리스 구조는 여러 가지 혼합해서 우리가 그 피에프팀이라 그러죠. 피에프팀. 그 무슨, 무슨 구조예요? 그런 구조들. 네, 그러니까 이게 긴급으로 필요하면 조직을 다 흡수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장단점이 있잖아요. 혼돈될 수도 있고, 그러나 또 유연하게 대책도 가능하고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트워크 조직, 요게 시험에 나왔나? 매트리스 조직, 매트리스 조직이 나온 것 같아요. 업무에 혼선이 있다. 두 명의 상사, 매트리스는 할 수 있는 사업부 조직, 라인 스태프 조직, 뭐. 아, 이게 라인 스태프, 라인 스태프 이거하고도 연관되겠고. 조직 구조입니다. 지금 조직 구조. 조직 구조의 형태입니다. 지금은. 아까, 아까 조금 전에 조직 구조가 어떻게, 어, 구조가 어떻게 분류하느냐 해서 기술적인 분류, 규모적인 분류, 환경적인 분류 이렇게 했죠. 그죠? 네. 그리고 조직 구조와 조직 설계, 조직 구조의 분권화, 조직 설계, 그것도 나온 것 같다. 기능별 부문화, 제품별 부문화. 자, 부문화라는 건 전문화, 분화된 업무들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묶어내는 원칙. 그래서 기능별로 이렇게 묶는다. 제품별로, 지역별로, 별로, 고객별로. 표준화한다. 조직 설계, 변화 주도자, 분배적 교섭, 통합적 교섭. 이게 있었던 거죠. 왜? 나 win, no win, 뭐 이런. 윈윈 전략. 넌, 넌 loss, 나, 난 win. 뭐 이렇게 했던 거. 노나카의 지식 경영. 암묵지, 형식지 혹시 기억나세요? 네? 네. 암묵지. 학습은 습득되어 있는데 외부로 나타나지 않은 게 암묵, 안, 안에만 알고 있는 거야, 내가. 형식지는 객관적 지식, 그냥 외, 외, 저, 외, 외, 외적으로 보이는 거. 암묵지, 그 다음에 조직관리의, 이건 관리 체계입니다. 관리 체계. 막스 베버 나왔네요. 막스 베버. 이거 뭐요? 예. 합법적 지배. 멋있죠? 내가 갖고 있는 권한 내에서 지배를 하는 거예요. 합법적 지배. 그러니까 통제를 제대로 딱 내 내부적으로 통제를 딱 하겠다. 군대 조직이나 정부 조직 같은 경우 우리 그런 기계적 조직을 의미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기계적 관리제라고 불리면 단순하고 대규모 조직의 공무원 사회나 군대 사회. 통제 범위, 통제 범위 넓은. 자, 단체 교섭, 조직, 조직의 조직 구조 관리상의 유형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뭐예요? 기업별 노조? 산별 노조도 센가요? 우리, 우리나라 노조. 어디가 센 거예요? 산업별 노조는 다 모인 거죠. 금속 노조 그러면 그걸 산업별 노조라 그런 거죠. 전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묶은 거고, 기업별 노조는 자기 그냥 회사하고에만 노조, 노조 뭐 현대자동차면 현대자동차 그런 거죠. 요거 노조, 노조도 알아야 돼요. 통일교섭, 대각선교섭, 집단교섭, 단체협약은 상년을 와그너법. 여기도 또 노동조합 구별이 있네요. 기업별, 산업별, 일반 노조. 또 노동조합, 노동조합 요거 아셔야 됩니다. 이것도 open shop, closed shop, union shop. Closed shop 요건 뭐예요? Closed shop. 무조건. 얘는 얘는 close. 닫혀있다, 폐쇄돼 있다. 얘는 뭐예요? 아니, 이거 하나는 알고 가야 딴 걸 외우지. 유니언 샵하고 두 개가 많이 나오는데 close job은 무조건 고용해야 돼요. 고용 조건이야. 조합 가입이. 얘는 오픈은 그냥 자유스러운 거고, 얘는 일정 기간 지나면 노동조합 가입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check-off 시스템도 한번 나왔어요. 조합비를 일괄 제도에 무조건 뛰어. 갱신은 간. 자, 이게 아마 리더십이 이제 리더십, 리더십입니다. 리더십. 리더십, 조직의 리더십이에요. 제가 아까도 리더십 있었다 그랬잖아요. 자, 상황적 리더십하고요, 변혁적 리더십이 있어요. 어떤 게 더 좀 더 좋아 보이세요? 두 가지 중에 상황적 리더십, 변혁적 리더십. 변혁적. 조금 더 진취적인 것 같잖아요. 리더십이 좀 폐쇄적이지 않다 이거죠. 상황적 리더십, 변혁. 피들러 상황 리더십 이론, 피들러, 피들러, 피들러를 알아야 되나? 브랜차드 리더십, 상황적 리더십 중에 허시와 브랜차드, 그 다음에 피들러. 상황적 리더십은 상황 여건에 맞게, 리더십은 좀 추진하고 성장하고 이런, 이렇게 생각해요. 과업지향성, 관계지향성, 과업지향성, 세 가지. 리더와 부하의 관계, 과업의 조건, 권익. 요거, 아, 요게 나왔구나, 요거. 키포인트. 피들러의 리더십 상황 모형에 의하면 상황이 리더에게 매우 호의적이거나 비호의적인 경우에는 엘피씨 점수가 낮은 과업지향적 리더십 스타일이 적합하다. 과업지향성, 과업지향적 리더십 스타일이 적합하다. 또 한번 꼭. 허쉬와 블랜차드의 상황 리더십 이론, 지시형, 판매형, 참여형, 위험형. 요거, 요거는 부하의 성숙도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네요. 지시형 리더십은 허쉬와 블랜차드의 리더십, 판매, 능력은 떨어지고 부하는 의지는 높고 다 떨어지는 지시. 참여형은 하나, 위임형은 이렇게 이 사람은 리더십 모형을, 이론을 네 가지 형태로 놔뒀다. 하우스의 경로 목표 이론, 이거 리더십 이론입니다. 이것도 구성원의 특성과 환경으로 구별했고요. 하우스의 리더십 유형은 지시적, 후원 지원적, 참여적, 성취. 자, 드디어 변혁적 리더십.
베버가 처음 논의한 후 전스와 바스의 행동 테러 모델로 거래적 리더, 거래적 리더, 변혁적 리더. 변혁적 리더는 욕구 단계에서 하위 욕구를 상위 수준으로 끌어들이는 거. 변혁적 리더십과 거래적 리더십의 비교. 문제 나와서 아마 변혁적 리더십은 카리스마, 개별적 관심, 지적 자극. 거래적 리더십은 조건적 보상. 거래는, 거래적 리더십은 거래를 하는 거예요. 목표 달성하면 너 얼마 줄게, 이렇게. 조건적 보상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너 얼마큼 줄게. 아, 다음 시간 되면 또 내가 이제 또 얘기 한번 또 해서. 예. 슈퍼 리더십도 있네요. 슈퍼 리더십. 리더십의 이론 대분류, 특성 이론, 행동 이론, 상황 이론, 특성 이론, 행동 이론, 상황 이론. 아, 여기 뭐 몇 명 쭉 나오죠? 지금 상황적, 접근적으로 이렇게 했던 내용들. 리더십의 정의, L은 F 곱하기 F 곱하기 에프엘분의, 이것도 아마 기출문제 하나 나왔을 거예요. 에프원은 추동자, members, 상황 요인, S는 일은 리더. 리더십은 함수의 리더 곱하기 추종자 곱하기 상황 요인이다 이런 거예요. 나, 나의 능력, 뭐 부하들의 여건, 그다음에 주변의 환경, 거기에 뭐 좀 여러 가지 조건들을 function 리더십. 아, 뭐. 리더십과 headship, headship 다릅니다. Headship은 뭐죠? Headship. 임명, 지금 현재 지자체장은 선출직, 네. 그전엔 네, 지명직, 이런 사람 실제 그래서 그 지자체나 이렇게 선출된 분들은 다르잖아요. 옛날에는 그냥 거기 가 있어 그러면 그냥 예 그래. 지금은 말 안 듣습니다. 경기도지사가 수원시장한테 얘기하면 수원시장이 말 들을까요? 말 안 들어요 요즘에. 네, 평택시장이 말 들을까? 그리고 법적 소송 다 가고. 지금은 몰랐는데 이게 예전에는 경기도에 있다가 뭐 그 지자체, 기초단체에 가고 순환보직을 했는데 지금은 없대요. 없는 게 아니라 있긴 있는데 암묵적으로 갈 수가 없대. 안 받는데 <laughs> 지자체에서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또 직급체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팀장이면 여기는 사무관이에요. 이쪽은 과장급이 팀장이고. 자, 헤드십의 영향은 임명에 이루어짐으로써 민주적이지 않다. 보상적 권한, 강압적 권한, 합법적 권한, 위임된 권한, 전문.
요거, 요거 마지막 전문성, 요거 나머지들도 그렇게 읽어보시면 알만한 거예요. 이게 막상 또 전문 나오면 잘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요게 나왔어요. 전문성. 지도자가 집단의 목표 수행에 필요한 분야에 얼마나 많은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가와 관련된 권한. 전문성이 있으면 부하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따른다는 거예요. 존경한다는 거예요. 권한이 그냥 이런, 그러니까 내 능력이 되니까 스스로들이 날 존경해서 따르는 권한. 그 전문성 권한입니다. 위임된 권한은, 합법적 권한은 공식화된 거예요. 저번에 지위하고 권력 한번 했었잖아요. 그런 내용들도. Servant 리더십, servant leader. Servant leader는 구성원들과 수평적 관계, 아주 좋은 거죠. 좋다기보단 우리나라 사회 구조는 안 맞는데 지식 경영 시대에 꼭 필요한 리더십 스타일. Empowerment, 권력 유형, 지휘 권력, 공식적 권력. 지위는 공식적인 권력이라 그랬어요. 합법적. 개인적 권력, 공식적, 개인적, 관리 그리드 격자. 자, 이게 리더십입니다. 리더십. 요 그림이. 어떤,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보시기에. 예? 예. 처음에 한번 나왔었죠. 관리 그리드 격자. 그래서 요런 리더십이 있는데 이 사람은 뭐예요? 이쪽으로 가면 과업형이에요. 즉, 내가 할당된 과업을 목표로 하는 사람. 요 사람은 인간적이야. 그래서 가장 절충형은 얘야. 얘는, 이 사람은 인기는 있는데 실적이 부족해. 그렇지 않겠어요? 이 사람은 실적은 좋은데 인간미가 없는 거지. 이 사람은 어떻게 아직도 있는지 모르죠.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이 가장 좋은데 이러기는 쉽지가 않죠. 계속 성장해야 되고 뭐 이런 거.